자, 동키콩. 옆에 바나나 엄청 많아.
Amazing Mini Mario toy. Hurry, buy.
바나나.
Mini Mario toy. It walks, it talks, it says.
미니 마리오.
Each one comes in its own crystal ball. Collect one, collect them all. Be the first one on your block to own the amazing new Mini Mario toy. Hurry before they're all sold out.
왜, 왜 똑같은 말만 계속해?
Hurry, buy one, buy them all. Buy them all. Buy them all. Buy them all.
아, 저, 저 장난감을 가지고 싶어서? 어? 바로 옆에 있어. 마리오 토이 컴퍼니. 오늘부터 해볼 게임은 마리오 vs 동키콩인데, 아, 노래 좋네. 처음부터 캐주얼은 누구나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난이도고, 게임에 익숙한 사람, 클래식. 문, 너 솔드 아웃인데 여기 엄청 많네. 저거는 절도야, 절도.
Hey! Hey!
아니 근데 도망까지가, 이건 경찰에 신고해야지 마리오가 따라갈 게 아니라. 마리오 토, 토이 컴퍼니.
Oh, stop! Come back!
뭐야, 쟤는 열쇠, 열쇠로 문 열지도 않고 구멍으로 들어가는 게 어딨어. 우선 이동이 되고, 점프, 삼 단 점프 그런 거 없고, 물구나무석이 있고, 어, 있네, 삼 단 점프. 음, 백점프 있고, 문 열고 퍼즐 풀면 되는 거구나. 스프링으로 점프, A 눌러서 아이템 들어올리기는 X 버튼인데, 음, Y 버튼도 되네. 어, 지금 들어가면 안 되잖아. 저 선물 먹어야지. 시간 초과가 있어. 키에.
어, 위에 팔십칠 초. 뭐야, 왜 이렇게 못 던져? 아, 어, 깜짝이야. 아, 헤이호도 들어 올릴 수 있구나. 마리오 투처럼. 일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 어? 깬 건가? 한 마리?
Oh yeah!
퍼펙트. 결정. 아, 이렇게 이렇게 쭉 깨는 거구나. 자, 이 번 가보자. 일 다시 이.
Here we go!
중간에 매달리긴 안 되나 보네. 음, 컬러 스위치. 아까 했잖아. 만약에 여기서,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여기서 매달리는 건 안 돼. 땅까지 와야 돼. 망치 뭐야? 어, 점프 안 되고 망치는? 이거 부셔. 이거 먹고. 고만 고만, 잠깐만. 아니 고만. 열쇠를 들고. 뭐야, 못 올라가? 어, 괜히 잡았네? 시간초 있는데? 아이 고만 나와. 시간 다 가면 어떻게 돼? 아, 새로 생긴다? 오케이 오케이. 아, 시-, 다 지나면 어떻게 되나 보고 싶으니까. 이건 뭐야? 오일? 아, 아 뭐야.
Mamma mia!
아니 누가 봐도 그 아니라 나, 내가 봤을 때 먹는 것처럼 생겨가지고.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보면은 이거 먹고, 잠깐만, 열쇠를 들고 저기 안 됐잖아. 그럼 이쪽 걸 열고 가야 되는 수밖에 없고.
열쇠 들고 계단 못하지. 점프는 되고. 어? 이거 밟을 수 있나? 아, 괜히 죽기 싫으니까 올라가서 이렇게 떨구고 주워서. 아, 다음에 바로 있구나. 이거 들고 던지면 저 불도 죽일 수 있나? 한번 해보자. 오, 죽는다, 죽는다. 보너스 하나 받고 끝내. 어, 오일도 잡을 수 있나? 아, 망치가 무적이네, 거의. 비켜, 비켜, 비켜. 무조건 친구를 구하면 끝이다. 아니, 아니. 마리오 토이. 토이 마리오. 마, 마리오 토이가 맞네? 자, 세 번째 판. 아직까지는 생각보다 쉬운데
Here we go!
어려워지겠지? A를 누른 다음에 왔다 갔다 해서 올라가라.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오, 꽤 높이 올라가네? 어? 아, 길을 내주는구나. 들어, 들어. 가운데 빠지는 거? 다음 맵이 있겠지? 응, 이 가운데 거 어떻게 먹지? 중요한 건, 아, 이거 방금 배웠던 것처럼 이거 가져와야 돼.
먹고 건너갈 수 있나? 그렇지. 여기 아래에 있으면 찌부되나 나? 그런 거 없고. 아! 못 탔다. 멋있게 타주고. 잠깐만. 아. 어? 아, 이거 타고 가면 되잖아, 근데. 쓰레기통 두 개 쌓아야 되는 줄 알았네.
Oh yeah!
좋아, 아직까지는 퍼펙트. 사, 사 탄. 이게 난이도가 쉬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Here we go!
자, 문제를 풀어보자. 이 컨베이어 벨트가 거꾸로라서 갈 수는 있는데 키가 작아. 앉아가는 건 없어. 그렇다면 잠깐만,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아, 웅크리기는 되고. 응? 웅크리고. 그 먹을 거 없나? 아, 얘를 들고 있으면 웅크리기가 또 안 돼. 뭐 들고 있으면은 할 수 있는 게 없구만. 그러면은 아, R을 길게 누르면은 타이머 넘, 멈추고 view를 확인할 수 있다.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어, 돌지마 돌지마. 어? 쓰레기통에 누구 있다. 저리 가시고 이거 한번 먹고 여기서 한번 내려야겠다. 시간이 어 근데 어차피 여기 말고 야 말고 말고.
아, 뭐야, 나 백점프 하려고 했는데, 아, 아, 저기서 그냥 백점프하면 올라가는 건데. 여기도 올라가지지 않나? 잘 모았다. 그렇지.
Oh yeah!
오예. 이게 무조건 이렇게 여섯 판씩 있나? 한, 뭐야. 갑자기 보너스 판?
Here we go!
삼십 초야. 일로와. 아니, 아래 점프가 없으니까, 어, 속았다. 잡았다. 아니, 보너스 많이 퍼주네. 나중에 좀 어려워지려나? 아니, 얘는 얼굴만 출연하네, 계속. 자, 보자. 이거 이렇게 하면, 아, 똑같네? 아, 위로 던지기도 있구나. 이렇게 옮길 수 있구나. 그러면은, 잠깐만, 여기는, 어, 아야야. 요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간 다음에 들고 덜어 들어. 아, 이렇게 하라고? 아, 이, 아, 바보야.
이렇게, 이렇게 옮겨서 못 내려가잖아. 하하. 이거 공중 문열기 가능한가? 안 되네? 사실은 뭐 여기 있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긴 했는데, 그럼 저쪽 왼, 오른쪽 아래는 왜 저렇게 있는 거지? 음, 점프 던지기 이거 왜 알려주지? 자, 선물 상자 두 개 있다. 음, 저 또 있다. 망치. 망치로 혼내. 비켜. 쉽네, 쉬워.
Oh yeah!
약간 슈퍼마리오 메이커 퍼즐 맵을 모아놓은 느낌? 처음에는 좀 뭐 쉽다가. 저 벽돌은 뭐야? 앉아서 A 눌렀다가 가면은 된다고? 아, 이렇게 삼 단 점프를 하는구나. 난 이렇게만 되는 줄 알았는데. 어, 나 갇혔, 아, 갇힌 줄 위에. 음, 더블 점프 나 쓰고 있었지? 아니, 저 벽돌은 뭔지 설명을, 아, 잠깐만. 어? 아, 열쇠가 저 있구나. 물구나무 서기로 걷는 중에는 낙하하는 잔해의 데미지를 받지 않는데, 뭐야, 사기잖아. 왜 안 맞는 거야? 머리에 맞았는데? 피하면 되지.
잠깐만. 절로 가는 게 빠른 건가? 그래서 스프링을 놓은 거구나. 아, 이거 말고. 이걸 한번 서서 가면은 무적. 가다가 뒤로 돌아서 가는 거. 아까는 씨 잘 안 나가더니만 혼나고. 어, 잠깐만. 아, 지금 구하면, 구하면 안 돼. 비켜봐. 아니, 비켜, 뭐야. 아, 하필이면은 오일이랑 잘 뛰어넘었는데 선물 먹으러. 야, 이거 speedrun 하는 사람도 많겠다. 되게 그 빌드를 잘 짤 수 있을 것만 같은? 아니, 또!
Mamma mia!
나는 저 장난감 안 먹으려고 이번엔 좀 보고 점프해보자. 아우. 아, 뭐야. 나는 다면은 그건 줄 알았네. 뭐 하고 있던 거야? 내가 눌러야 되잖아. 자동으로 먹으면은 끝나는 줄 알았네.
Oh yeah!
혼자 하드코어 만들고 있었네. 좋아, 이거는 뭐지? 마리오 얼굴 맵이었는데?
Let's go, little guys.
어, 다 구했다, 애들. 미니마리오를 토이 패널까지 데려가세요. 나 앉아 못 가니까 너네는 못 올라오는구나. 사다리를. 그러면은 너네들을 이렇게. 어, 잘 올라오네. 따라와. 난 일로 갈게. 기다려. 어? 점프하네? 다 들어갔나?
Yep. Ha ha! Gotcha! Woo! Oh yeah!
Perfect. 자, 여섯 개의 장난감 구했고. 야, 그리고 너 하나만 가져가면 되지. 욕심 많아가지고 뭐 이거 어떻게 하라고. 어? 뭐야, 뭐, 뭐 뿌린 거야? 아령을, 어? 그, 그렇게 잔뜩 가져가냐? 어, 야, 잠깐만, 잠깐만. 네 번 맞추면 돼. 피해주고, 빨리 눌러. 어, 나, 나 올라왔다, 여기. 어, 미스? 나 왜 한 마리 미스 됐지? 뒤에 보따리 지금 가져왔어야지. 어, 아, perfect가 아니야.
Oh yeah!
오, 이게 아니야. 다시 해야겠다. 동키 정글.
Oh, stop! Come back!
Stop, come back. 별 따고 가야지. 오케이. 뭐 누를 건데? 뭐 내릴 거야?
피하고, 빨간 거 우선 피하고. 대충 맞춰도 되네. 어, 피해, 피해, 피해. 여기선 안 되고. 없어졌어. 어, 이 녀석. 맞아라. 쉬워, 쉬워. 이 정도면.
Oh yeah!
퍼펙트. 자, 그 다음 이제 이 월드는 이어서.